이번 주 패키지를 아직 못 사서 패키지를 좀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자마자 돈을 쓰네요. 추과금 갑시다. 자, 누가 좌. 아바타로 갑시다. 탈 것 말고 아바타. 아바타 소환을 해봅시다. 제발, 제발 자연산, 자연산, 제발. 아, 아, 아무것도 안 줬어. 어? 하, 다음 무기 영상. 어어, 진짜? 진짜 이럴 거야? 하나도 안 나온다고? 희귀도 한 개도 못 뽑은 거 알아, 지금? 헉, 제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팡! 팡! 아, 무과금인가? 이번 주도? 아, 제발 무과금 아니었으면 좋겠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팡! 어? 아, 놀래라. 아, 아, 나 진짜. 합성 갑니다. 어, 씨. 한 개 줬어, 한 개. 너무해. 제발요. 하나만! 아, 하나만! 아. 아바타 받아야겠다. 나 한 개씩 열어야겠다. 제발. 영웅, 제발. 아. 아. 미치겠네, 진짜. 아, 너무 속상해. 어! 영웅! 와, 진짜 한 개 건졌다, 한 개. 와, 이럴 수가 있냐? 와, 이거 일 퍼센트라는 썰이 있다고? 그럼 나 일 퍼센트로 뽑은 거야, 지금? 나 한번 돌릴게요. 돌려야 돼. 장판 깔면 좋으니까 일단 한번 돌리고. 어? 뭐야? 나 이거 있나? 나 왜 처음 보는 거 같지? 아닌가? 어, 처음 보는 거 맞네. 장판 깔렸다. 오케이. 오, 짝수! 공격력 일 올랐어요. Good! 장판 하나 깔렸으니까 not bad. 음, 좋아, 좋아. 안 끝났다. 참. 생각해보니까 무기 영상 합성을 아직 안 했네? 아직 모른다? 아. 지금 딱히 할 게 없네? 이벤트 컬렉 뭐 딱히 할 게 없어. 이거 칠 강이나 한번 눌러볼까나? 스킬 시전 속도 이 퍼센트? 하나만 해볼까? 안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일주일 평균 거래 금액보다 비싼데. 사는 거 맞아? 하나만 사보자. 못 참겠다. 아, 칠 강이면 이발디도 사야 되네. 붙어라! 얍! 어? 붙었다! 오? 오잉? 이렇게 투력이 또 높아지고 사만 육천이백삼십오. Yes! 아주 좋아요. 또 할 거 없나? 아, 요즘 왜 이렇게 금손인지 나? 잘 붙네. 무야 무야. 너무 좋아. 이것도 열 개만 한번 해볼까? 이것도 못 참겠어요. 이것도 한 번만 해보자. 아!
아, 퐁퐁퐁퐁이라니. 너무해. 이번엔 될 것 같지 않아? 될 것 같지 않아? 느낌 좋지 않아? 이거 봐. 될 것 같았어, 느낌이. 한 봤죠? 팔 강 되는 거. 뭘 퐁퐁퐁퐁이에요. 붙었구만. 아, 진짜. 게임에 도와주는 거 일도 없으면서, 씨. 어? 다이아 한 푼도 안 보태줬으면서 다 터지라고 하기만 하네. 진짜 얄밉다, 품바님. 진짜 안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하!
Odin, Valhalla Rising.